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D 남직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갤럭시 워치 포 블랙과 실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 갤럭시 워치 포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이나 새로 나올 워치 파이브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요번 비교 영상은 기능적인 비교 영상은 아니고요. 철저히 외관적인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비교해 볼 거냐면요. 워치 포 블랙과 워치 포 실버의 여러가지 스트랩을 한번 착용해 봄으로써 줄질할 때는 어떤 색상의 워치가 좋은지, 또 어느 색상의 워치가 더 다양하게 줄질하고 또 커스텀하는 데에 더 유리한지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가장 기본되는 스트랩이 있습니다. 바로 이 프리미엄 메탈 스트랩인데요. 실버 워치에는 실버 색상을, 블랙 워치에는 블랙 색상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메탈 스트랩은 날개형 어댑터 장착이 거의 필수입니다. 어댑터 장착 후에 이렇게 스트랩을 장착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장착해봤습니다. 두 워치 둘 다 정말 이쁜데요. 워치의 색상과 같은 색상의 스트랩을 착용하면 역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실버 워치는 워치와 같은 색상의 스트랩을 착용하더라도 다른 스트랩을 착용한 티가, 그러니까 줄질을 한 티가 팍팍 나는데요. 반면에 이 블랙 같은 경우는 같은 색상의 모양이 다른 메탈 스트랩을 찬다고 했을 때 어, 그렇게 확연히 다른 스트랩을 찬 것 같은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블랙 같은 경우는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뭔가 더 실버보다 묵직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은 블랙이 더, 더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장착해보면 네, 정말 이쁘죠. 이 메탈 스트랩 하나 바꿔줬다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실버 워치도 한번 장착해보면요. 네, 실버 워치도 굉장히 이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다른 스타일의 스트랩으로 한번 장착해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헤링본 스트랩을 장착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여러분 헤링본 스트랩 이렇게 장착해봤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런 느낌이 나고요. 역시 블랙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실버 같은 경우는 시원하고 더 스트랩을 바꾼 티가 잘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버부터 한번 손목에 착용해보면 그리고 블랙 스트랩을 한번 착용해보면 블랙 스트랩은 스트랩을 바꾼 티가 확확 나진 않지만 고급스러운 면에서는 블랙을 실버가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 스트랩 비교해봤고요. 또 갤럭시 워치 하면 커스텀인데요. 커스텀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워치들을 롤렉스 워치로 한번 커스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여러분 이렇게 커스텀해봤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쁘죠? 아까 그 갤럭시 워치 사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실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스텀했을 때 이런 모습이 나고요. 실버 롤렉스로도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로즈 골드 콤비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에 차보면 네, 이렇게 이렇게 커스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스텀 하시면요, 워치 차고 다니기가 정말 재밌고요. 이렇게 만드는 것 자체부터가 일단 재밌고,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질렸을 때 뭐 실버로 바꾼다든지 다른 모델의 롤렉스로 커스텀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스텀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링크 들어가셔서 영상 참고하셔서 만드시면 되시고요. 요번에는 이 블랙 워치를 롤렉스 로즈 골드 콤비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블랙에도 어울릴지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블랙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블랙도 굉장히 그럴싸합니다. 다만 이 블랙 색상에 이 러그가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아, 뭔가 일체감에 있어서 살짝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하신 분들은 좀 이런 아쉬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버가 좀 더 넓은 폭으로 줄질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블랙이 있어서 어울리지 않지만 이 실버 케이스를 껴주면요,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실버 케이스를 낀 후에 한번 다시 로즈 골드 콤비로 커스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커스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실버처럼 하시고 싶으시면, 아니면 또 커스텀의 폭을 넓히고 싶으시면 이렇게 실버 케이스를 착용하셔서 줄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블랙 워치와 실버 워치를 비교해봤습니다. 어, 만약에 제가 실버 워치와 블랙 워치 중에 골라야 한다면 저는 어떤 워치를 고를 거냐면요, 음, 저는 실버 워치를 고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워낙 워치 꾸미는 것을 좋아하고 워치를 커스텀하는 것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커스텀하고 줄질하기 더 편하고 유리한 실버로 골랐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줄질이나 커스텀을 좋아하지 않고 그냥 한 스트랩으로 쭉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블랙 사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블랙 사신 분들 중에 줄질 하시고 싶으시고 그런 분들이 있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블랙 워치를 명품처럼 꾸미는 방법도 제가 알고 있는데요. 바로 이 위에 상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 상단에서 제가 자세히 블랙 워치를 명품으로 꾸미는 법을 잘 소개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제품들과 스트랩 그리고 뭐 롤렉스 커스텀 등등은 저희 더블디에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판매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워치 줄질하는 데에, 꾸미는 데에, 사용하는 데에 유용한 꿀팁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